아죠, 예. 둘째 아침. 아, 비가 계속 내리는데, 예. 어느 정도 내렸으면 좀 그쳐야 되는데, 예, 너무 많이 내려도 그렇죠? 예, 가뭄 해결은 좀 그런데, 좋은데. 어제 먹던 짜글이 좀 물 부어갖고, 예, 좀 양을 좀 늘렸습니다. 고. 이제 드디어 이제 애플 신청했고, 아니야, 애플이라, 애드센스, 예, 신청했고요. 이제 심사 통과하면은 이제 광고를 붙일 수가 있게 됩니다. 통과하겠지 뭐. 어? 특별히 뭐 제가 없으니까, 그죠? 기쁜 소식. 조만간에 또, 아직도 절차가 많이 남았어요. 또, 응? 피부로도 받아야 되고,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섣부르게 김치국부터 마시고, 그렇긴 싫어요. 하루를 열심히 사는 거죠? 응, 그래요. 응. 결과는 이제 하늘에 맡기고, 계란 넣어갖고, 좀 맛있게 먹으더라. 좀 물을 많이 넣어갖고, 좀 짜글이가 좀 찌개 느낌이 되는데, 그래도 뭐 맛은 있겠지. 비벼서 먹겠습니다. 비벼서. 또 한 끼 먹을 수 있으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면 저희 인생은 유튜브 시작하기 전과 유튜브를 시작한 후 그렇게 나눈 것 같아요. 예. 감히 말하자면 유튜브가 나의 인생의 터닝포인트라 할까? 예, 그런 게 된 것 같아요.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거죠. 유튜브로서. 지금 뭐 미미하지만, 예, 어차피 뭐 광고 들어온다 해도 승인돼도 이제 미미하죠. 들어오는 건. 열심히 해야죠. 첫소리 배울 수 없잖아. 철길도 한 걸음부터. 다 이런 말이 있잖아. 다 이 말이 틀린 말이 아니야. 이게. 틀리지 않았어. 틀리지 않았다. 전혀 틀리지 않았습니다. 좀 싱겁지만, 싱거운 또 싱거운 대로 먹는 거지 뭐. 어떻게 일일이 맨날 맛있게 먹을 수 있어. 그죠? 비가 금방 그칠 것 같지는 않은데.
옛날에, 응? 언제 4천, 구독자는 1000명 넘은 지 한참 됐는데 시청 시간이 문제더라고. 응? 언제 4000시간 되나 했더니 드디어 돼버렸네. 감사합니다. 제가 뭐 잘한 게 있어요. 아, 다 여러분들 덕분이죠. 아직까지 광고 승인 떨어진 건 아니고, 아직도 많이 남아서 절차가 한 굽에 한 굽에 넘는 거죠. 뭔가 사람이 루즈한 것보다 이렇게 긴장감, 가끔 긴장감이 있는 게 스릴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재밌고 이런 걸 약간은 뚫고 앞으로 나가는 모습. 유튜브 해보신 분은 알 거야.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고 이게 어떤 느낌인지. 느낌적인 느낌이 있잖아. 그죠? 근데 이런 걸 유튜브 하는 노하우를 갖다 아무리 가르쳐주고 싶어도 이거 그런 거 많잖아요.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건 가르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야. 다 각자마다 틀리다니까 이게. 응? 인구가 80억이잖아. 80억이 다 각각 개성이 틀린 것처럼 유튜브도 마찬가지야. 어떻게 응? 똑같이 컨셉을 할 수가 있어. 못하지. 똑같이 한다고 뭐, 응? 구독자도 똑같고 뭐 시청자도 똑같고 그렇게 될 수가 있어? 없잖아. 이런 미묘한 거는 가르쳐줄 수가 없어요, 이게. 이건 노하우지, 개인 노하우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 응? 뭐 알고리즘의 버프를 받아서 뭐 되든 뭐 떡상을 하든, 응? 꾸준히 오르든 뭐 그런 거 많잖아. 뭐 동영상 몇 개, 응? 몇 개 올리고 떡상했다고 막 자랑하는 사람도 있잖아. 나는 그 별로 신록지 않아.
뭐 셀럽 같은 경우에는 우리랑 비교하면 안 되지. 우리 일반 사람하고 비교해야지. 셀럽은 미리 먹고 들어가는 거고, 우리는 맨땅 제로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야. 제로 베이스. 응? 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년이 넘었다니까 등록한 지. 응? 여러분도 그런 분 계실 거야 아마. 유튜브 생기자마자 이렇게, 응? 개설하신 분 계실 거야. 하긴 뭐 개설해야지 이제 볼 수가 있으니까. 그때 만들기는 잘 만들었어. 유튜버. 응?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을까? 확실히 물르니까 싱겁네. 그 짜글이 그때가 맛있었는데 두 끼로 <clears throat> 먹었어야 되는 건가? 맛은 좀 없는데 또 어떻게 해? 양념을 갖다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이 양념도 잘못하면은 더 맛없어. 좀 짜게 할 수는 있겠지만 청양고추 이런 거 넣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좋은 생각 났다. 어제 콩나물 샀거든, 콩나물. 그 새로 생긴 마트 거기서 어저께 가고 보냈는데 그거 넣어야 되겠다, 여기다. 그럼 시원하겠지, 국물이. 아무래도 콩나물 넣으면. 그 생각이 딱 떠오르네 지금. 아, 싱거워, 싱거워. 확실히. 콩나물 넣으면 응? 시원하겠다. 말 좀 먹어버려 이거. 응. 이것도 징이 다 빠져갖고. 햄. 건강에는 이게 더 나을 거야 아마. 싱겁게 먹는 게. 짜그리는 짜니까.
아무래도 비가 오면 외출하기가 좀 그래요. 그죠? 집에서 있게 돼요. 그래서 파전에 막걸리 그렇게 먹나 봐. <clears throat> 집에서는. 그죠? 근데 내가 잠깐 생각이 든 건데, 이 애드센스 이제 신청하면 이제 검토 들어가는 검토 심사지 일종의. 근데 이 한두 개가 아닐 거란 말이지. 이게 응? 신청하는 사람이. 야, 그 많은 사람 다 일일이 그 사람이 심사를 하나? 그 동영상 다 보면서? 그건 아닐 거라고. 알고리즘이라 하지 않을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응? 뭔가 유튜브에서 뭐가 터졌을 때 그때도 뭐 알고리즘으로 하지 사람이 일일이 저기 하진 않잖아. 그 많은 걸 다 어떻게 모니터링을 해. 이게 뭐, 응? 밀려있으면 많이 한다고 그러는데 오래 걸린다 그러는데 모르겠어 어떻게 되는지. 아무튼 기대해야죠. 뭐, 기대. 또 승인 안 되면은 또 신청하면 된다니까. 고쳐서. 열심히 하면 될 거야. 열심히. 여태까지도 열심히 했으니까. 동영상이 몇 개네, 수천 개인데 내가 지금 올린 게. 이게 쉬운 줄 알아 이게? 응? 남들은 뭐, 응? 몇 개 올리고도 승인되는데 완전 불공평한 거지. 안 해주면. 응? 벌써 몇 년이야. 응? 이때만 보고서 내가 달려온 건데 너무한 거지. 승인 안 나면. 어차피 뭐 승인돼도 뭐 얼마 안 되는 거지만 그래도 그게 어디야.
승인되면 기회가 넓어지는 거야. 파이프라인, 일종의 패시브 인컴. 그게 실현되는 거죠. 그렇다면 완전한 패시브 인컴이 아니죠. 주식같이 이렇게 넣어놓고 따박따박 배당금 이렇게 나오고 그런 건 아니잖아. 내가 올려야 되잖아. 꾸준히. 기존에 올린 거 많다고 뭐 그 사람들이 가서 보겠어? 얼마 많은데 지금 새로 쏟아지는 게. 밥을 너무 많이 덜었다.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유튜브에서. 응? 수익 창출한다는 게. <clears throat> 보통 일 아니지. 옛날에 항상 뭐든지 초창기 하는 게 좋아. 초창기는 쉬웠잖아. 응? 나중에 생긴 거지. 4,000시간하고 이제 구독자 1,000명. 이거 하고 나니까 완전, 응? 팍 줄어버린 거지. 근데 네이버나 카카오 이런 걸 생각을 못 하는지 모르겠어. 응? 다 응? 구독자들이 다 컨텐츠 만들어 갖고 올리는 거 아니야. 네이버고 카카오고. 근데 그걸 고스란히, 응? 자기 주머니에 넣으면은, 응? 뭐 하는 거냐고, 그게. 응? 상생. 응? 너도 좋고 나도 좋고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거기는 뭐 그런 생각이 전혀 없나 봐. 지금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안 들어가 봐서. 옛날에 뭐, 응? 세 개를 다 하고 그랬잖아. 좀 수익이 될까 하고. 근데 헛짓거리 한 거지 뭐. 되더라는 거. 그냥 그냥 유튜브만 그냥 집중하면 되는 거죠.
한 개를 이렇게 성공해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엿봐도 그때는 더 잘 될 수가 있어. 그 되더라는 걸, 응? 처음부터 막 그냥 욕심 부려갖고 이것저것 다 하려고 하다 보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응? 처음에 할 때는 유튜브만 집중하는 게 낫지. 응? 유튜브하고 쇼츠. 뭐 틱톡도 했다가 뭐, 응? 또 뭐야? 또 게임 그거 하는 거 있잖아. 생각도 안 나네. 플랫폼 많잖아. 오징어 또 지금 다 하려고 그러면 이거 하나도 힘든데, 응? 어떻게 그걸 갖다 감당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성과도 안 나고, 능력과 되죠, 능력과. 능력이 대문이야, 뭐. 1인 기업이 아니라 뭐, 응? 뭐 MC에서 회사를 갖고 있다든가 뭐 그러면 몰라. 그건 또 사정이 다른 거죠. 지금 개인 얘기하고 있잖아, 지금. 다 생각이 차이야, 생각 차이. <clears throat> 누구나 자기가 옳다고 얘기할 수 없어. 그게 옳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자기가 처한 환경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또 이게 맞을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저게 맞을 수가 있고. 그러니까 각자 하면서 이렇게 노하우가 생기는 거지. 맨날 그것만, 응? 방법만 그냥 찾으러 다니는 사람이 있어. 자기가 하지는 않고. 자기가 하는 게 제일 빨라, 제일 빨라. 유튜브는. 나 뭐 할 줄 알았나? 주위에 뭐 하는 사람도 없어요, 유튜브. 나 혼자 하는 거지. 의외로 하다가 포기하는 사람도 많더라고. 처음에 꾸준히 하다가 나중에 이제 켄타 오니까 안 하는데, 난 뭐 여태까지 몇십 년을 갖다 버텼는데 난 할 수 있는 능력이 내공이 쌓인 거지. 응? 그러니까 마라톤이라 힘을 빼야 돼, 어깨. 어깨 힘이 딱 들어가고 막 100m 달리기 식으로 처음부터 하면은 그냥 나가 떨어지는 거야, 나가 떨어져. 그 나가 떨어지는 사람 뭐야? 응? 처음부터 그냥 편집, 컨텐츠에 집중 안 하고 편집 그거 하는데 하루 종일 해갖고 겨우 하나 올리는 거야. 응? 아유, 그래갖고 힘들어서 어떻게 해, 그거. 그러니까 매일 하기 힘드니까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고, 나중에 한 달에 한 번씩 올리고. 그러니까 동영상 수가 적은 거지, 아무래도. 근데 간단하게, 응? 난 지금 이거 올리는 거는 컷 편집도 안 해요.
어쩌다 한 번 하는 거지. 그 커피 컷 할 게 있으면은. 그냥 올리니까 빠르잖아. 뭘 편집을 하고 자식은 뭐 자막 넣고. 에휴, 나중에 할 일이지, 그 나중에. 개인이 할 일이 아니야, 그건. 조금은 들어오겠지. 근데 자막 때문에 들어오는 건 아니야, 내 보기에는. 응? 퍼센트가 낮아. 컨텐츠가 우선이지. 컨텐츠가 얼마나 쌓이느냐. 나도 봐, 쌓이니까 이렇게 쭉 올라가잖아. 구독자도 늘고. 응? 찐 구독자는 없지만 다양한 신규 그냥 뜨내기들 이렇게 지나가다 한 번씩 보는 건 많지만 그래도 꾸준히 가잖아. 옛날에 한번 유튜브 안 올렸을 때 그때 한 500명씩 빠지더라고. 아, 그때 현타 왔었지, 그때. 그때 1000명 넘었었는데 500명 빠진 바람에 700몇 명 되고 현타 왔었지, 그때. 야, 근데 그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그냥 올리는 수밖에 없어, 영상을. 응? 뭐 프로처럼 이렇게 잘 만드는 것도 아니고 뭐 컨텐츠가 뭐, 응? 이게 좋아갖고 저기다 아니고 그냥 올리는 거지 뭐. 있는 그대로 날 것 그대로 올린 거야. 그러니까 여기까지 온 거지. 신기하잖아. 내가 봐도 신기해. 내가 봐도. 야, 노하우가 생기는 거죠. 예, 노하우가. 그러니까 뭐든지 노하우가 생길 수밖에 없어. 하다 보면 이것저것 누가 옆에서 뭐, 응? 돈 주고는 배울 수 있겠지. 그래도 뭐 세세하게, 응? 그냥 참신한 것까지 이렇게 가르쳐 줄 수는 없어. 돈 받고 하는 애들 그런 것까지 해줘. 대충 해갖고 그냥, 응? 큰 틀에서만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지. 제가 디테일에서 승부한다고 승부는. 그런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야. 유튜브 보면 아무데나. 걔는 또 그렇게 돈 버는 거고 또 오프라인에서 강좌랍시고 뭐 비법 이런 거 필살기 뭐 이런 식으로. 근데 혹해갖고 이제 아무것도 모르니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가는 사람 많아. 응? 안 갈 것 같지? 많아. 그냥 그걸로 돈 버는 거지. 세상에 그래. 세상에. 다 원리는 똑같더라고. 응. 다 돈 버는 원리는 다 똑같아요. 우유 좀 먹겠습니다. 우유. 우유는 밀크죠? 밀크. 밀크. 많이 먹으면 이게 또 장이 안 좋은 사람은 또 우유가 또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좀 심한 마시면.
이게 또 야금야금 많이 먹네. 그 일본의 유튜브 그 저기도 이제 차박하면서 이제 그러는데 컨셉이 똑같아. 그런데도 사람이 그렇게 많아. 신기하죠? 그거 안 볼 것 같잖아, 사람들이. 똑같은 거 맨날 똑같은 거. 근데 그걸 보더라고. 응? 거기서 차가 나왔지, 나도. 이거 안 볼 것 같잖아. 근데 안 보는 게 뭐냐면 아직 구독자가 알고리즘의 신을 못 만나서 그래. 이제 그것만 하면 꾸준히 들어오잖아. 네? 그렇게 되는 거라니까, 이게 유튜브가. 그러니까 한번 구독해 놓으면은 웬만해서는 안 나가요, 그게. 나가는 사람도 있겠지. 근데 또 나갔다가도 또 나중에 또 버퍼 받으면 또 들어올 수도 있고. 그렇게 되더라고. 유튜브가 신기한 거더라고. 그러니까 실망하기가 이른 게 언제 떡상할지 모른다고, 이게. 뭐가 하나 딱 그냥 컨셉이 딱 맞으면은 하다가 노하우가 자꾸 생길 거 아니야. 응? 스킬도 생기고 나중에 편집도 잘하게 되고. 또 이제 편집 그것도 이제 좋은 게 많이 나와갖고 싸고 가성비 좋은 거. 우리 같은 사람들 프리미어는 좀 부담스럽잖아. 하지도 못하는데 괜히 돈만 나고. 응? 한 달에 한두 번 쓸 거, 그 비싸잖아. 응? 구식 컴퓨터 갖고 있는 사람은 또 용량도 안 되고 돌아가질 않으니까 또 하나 또 장면 해야 되고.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막 장비부터 구하는 사람이 있어요. 응? 돈 좀 있다고 뭐 카메라 막 DSLR 뭐 수백만 원짜리 뭐 응? 이것저것 막 장비만 해도 수백만 수천만. 아, 그거 뽑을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그 사람은 또 이제 돈 많으니까 그런 건 신경 안 쓰겠지. 똑같아. 퀄리티 보면 이게 뭐 DSLR 찍었는지 뭐 핸드폰을 찍었는지 알게 뭐야. 그런 거 보고서 사람들이 구독해? 그건 아니거든. 근데 나중에 가면 알거든 그걸. 제일 편한 거야 이게. 유튜브 시대에. 하여튼 그냥 잘 만들었어 아이폰도. 유튜브도 잘 만들고. 그냥 찍고 바로 올리면 되니까. 뭐 따로 할 게 없어요. 찍고 바로 올리면 돼. 찍고 바로. 옛날 블로그 시대에서는 지금 이제 응? 바야흐로 이제 동영상 시대지. 유튜브 시대지. 타 수정을 보라잖아. 넘사벽이야 넘사벽.
그러니까 사업하는 사람은 이게 비즈니스 모델이 될 수가 있어요. 응? 이런 식으로 고객을 모아서 이런 식으로 이제 플랫폼을 유지하면 되는 거야. 그런 걸. 그래요. 또 이제 바쁘니까 또 준비를 또 해야겠죠. 네. 네. 댓글.